안녕하세요. 일용엄니트레킹 TV입니다. 오늘은 지리산 청학동 여행 2일차 되겠습니다. 어제는 지리산 청학골의 삼성궁 도인촌 둘러봤고요. 비가 뭐 억수로 왔습니다. 오늘도 또 비가 많이 온다고 하네요. 오늘은 하동으로 가서 최참판댁 보고 또 박경리 문학관 보고 쌍계사, 그 다음에 칠불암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출발! 자, 청학리가 식당이자 숙소. 오늘 아침 모습입니다. 바람개비가 많이 불고 있고요. 어우, 저 뒤에 구름 보세요. 오, 용이 승천하는 것 같죠? 네. 그래서 이게 지리산의 모습입니다. 아, 역시 바람이 많이 불고 있어요. 여기 지금 나뭇잎 흔들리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저 아래 풍경 보이고요. 네, 이렇게 됩니다. 아침 모습입니다.
이야, 이거 뭐 아침.
하동 박경리 문학관 최참판댁 가볼게요. 박경리 토지문학관. 여기 물길을 예쁘게 해놨어요. 이렇게 해놨네요. 여기 배롱꽃이 너무 예쁘게 폈어요. 이쪽이 온통 배롱꽃 새까맣게 나오지? 배롱꽃 너무 예뻐요. 보라색 맥문동도 예쁘게 피어있어요.
절대 안 믿어.
오른쪽에는 각종 물건을 파는 가게들이 쭉 나옵니다. 서희와 길상이, 키위 열매. 감이 주렁주렁 달렸어요. 이게 올라가면서 상점 길이 굉장히 길어요. 뭐 여러 가지 많이 팔고 있네요. 물 한번 드시고 가세요. 지금 계속 올라가요. 꽤 많이 올라가네요. 어디까지 올라갈래나? 말있고 일로 살짝 들어가면 여기 무슨 도예품 전시장 같은 게 있고, 여기 물건들도 같이 파는 곳인 건가 봐요. 이쪽으로 쭉 뭐가 나오네요. 자, 이곳에서 계속 직진해서 올라갈게요. 회원님들 앞에 계십니다. 저는 최참판댁이 그냥 평지에 있는 건 줄 알았거든요. 어머, 그게 아니네요. 지금 굉장히 많이 올라가요. 지금 계속 올라가요. 이제 여기부터인가 봅니다. 여기. 오, 여기네요. 여기부터 이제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돼 있어요.
최참판댁 안내도. 드라마 촬영의 명소 최참판댁. 여기서 굉장히 많이 여러 가지 좀 찍었죠. 이제 가볼게요. 최참판댁 이렇게 해서 이제 시작입니다. 이리 오너라. 최참판댁 들어가자. 자, 여기부터 이제 들어갔어요. 한 바퀴 둘러보면 네, 이쪽에 이제 화장실 문부터 시작이 되고요. 여기 박경리 선생님 얼굴이 크게 있고, 이제 여기부터 다채로운 이제 가옥들이 쭉 나오나 봅니다. 워낙 규모가 커서요. 자, 들어가 볼게요. 해설사님께서 해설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여기 연못도 너무 예뻐요. 자, 이쪽에 식물이 아주 크게 너무 튼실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
보고 다섯 손가락에 안에 든다 할 정도로 섬진강과 앞에 이 확 트인 너른 들판과 를 하면은 장가를 갈 수 있었어요. 조선시대에. 근데 여자는 재가가 불가해요.
또 가볼게요. 뒷마당이고요. 이렇게 되고, 여기 지금 되게 둘러볼 데가 많은데요. 지금 다음 일정이 있어서 여기를 구석구석 못 봅니다. 안타깝네요. 이리 오너라. 아, 여기 아주 별당채 여기 아주 멋집니다. 여긴 또 정원도 예쁘게 잘 해놨고요. 밖에 한번 또 나가볼게요. 아, 저쪽 밑으로 섬진강이 보이면서 드넓은 논밭이 펼쳐지고 있죠. 이 총 지리산을 쌓아돌고 80만 평이라고 합니다. 네, 저쪽으로 우리는 이제 나가볼게요. 다른 곳으로 또 가봅니다. 가볼게요. 아, 여기서 또 이렇게 뻥 뚫린 넓은 황금 들판 나옵니다. 여기 기념관, 여기 사진 찍는 곳이고요. 여기가 박경리 문학관입니다. 네, 여기 인증샷 찍는 곳. 아, 너른 들판. 박경리 문학관 가볼게요. 들어왔습니다. 아, 오른쪽 방향은 이렇게 돼 있고요. 네, 왼쪽 방향 둘러볼게요. 네, 이렇게 쭉 갑니다. 박경리 문학관. 아, 여기 옛날 지도 같은 거 나와 있고요. 여러 가지 자료들, 여기 유리관석.
이렇게 다 정리되어 있고, 이렇게 방 속에 뭐가 넓습니다. 뭐 이것저것 많이 있고요. 불자들. 아, 저쪽에 또 빨간 벽이 있어요. 뭐가 많습니다. 박경리 선생님. 최참판댁 용인의 칠성이네. 네, 이렇게 한 바퀴 간단하게 둘러볼게요.
아, 김계진 선생이.
이동합니다. 지리산 생태과학관. 섬진강을 바로 앞에 두고 여기 지금 과학관이 이렇게 있어요. 바로 들어가 볼게요. 들어왔어요. 또 가볼게요. 이렇게 쭉 가볼게요. 지리산 생태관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엄청 커요. 2층 왔어요. 또 둘러볼게요. 들어오자마자 미니 도서관처럼 되어 있고요. 바깥 경관 너무 좋습니다. 시원한 섬진강 쫙 흐르고 있어요. 생태관 건물이 이렇게 겹칩니다. 이런 것들 계속 나오고요. 야생화가 보이네요. 생태 전시관 들어가 볼게요. 아, 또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울창한 밀림 속을 들어오는 것 같아요. 오, 멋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VR 체험관. 오, 멋있습니다. 아, 이렇게 돼서 양쪽으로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네요. 그때 식물 표본 이거 여름방학 숙제했던 거 생각이 나요. 층 입구. 하동군 지리산 생태과학관. 아유, 귀여워라. 생태관에서 바라보는 섬진강 모습입니다. 아, 비가 또 와요. 이동합니다. 점심 먹으러 들어가요. <clears throat> 이덕리 코다리찜. 점심 재첩국 나온답니다. 재첩국 드세요. 아우, 지금 비가 또 너무 많이 와요. 칠불사 올라가 볼게요. 갑니다. 아, 부상 투혼 대단하죠? 지금 족발이 지금 힘든 상황인데도 이거 끌고 올라가는 거 보셔요. 이걸 뚫고 또 가봅시다. 칠불사 종무소 계속 가볼게요. 칠불사 대웅전입니다. 한 바퀴 돌아볼게요. 네, 이렇게 돼서 간단합니다. 이쪽은 그렇게 뭐 여러 가지 화려한 게 없고 아자방입니다. 한번 불을 떼면 49일 동안 불이 꺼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대웅전. 자, 대웅전.
전체 모습입니다. 네. 그래서 소원도 빌어보세요. 이 뒤뜰에는 분홍 상사화가 그래도 꽤 피어 있어요. 분홍 상사화, 분홍 상사화 저 뒤쪽으로, 저쪽에 또 있어요. 아, 여기 분홍 상사화가 예쁘게 많이 피어있네요. 종도 있고요. 다 보고 내려갑니다. 이동합니다. 그 다음에 쌍계사 다 왔어요. 내릴게요. 아, 저 구름 보세요. 오늘 날씨 무빙 끝내줍니다. 아, 용이 승천하고 있어요. 쌍계사 가볼게요. 입구입니다. 천년고찰 쌍계사 가봅시다. 아, 옆에 계곡, 애기 계곡이 펼쳐지고 있어요. 너무 귀엽네요. 아, 여기 이제 본격적인 멋있는 풍경 나오기 시작합니다. 아, 여기 옆으로 흐르는 미니 폭포 물길 좋고요. 네, 아주 신록 내음이 물씬 풍깁니다. 쭉 가볼게요. 아, 여기 또 멋있어요. 쌍계사 탑. 여기 배롱나무가 너무 예뻐요. 자, 전체 쌍계사 모습입니다. 아, 배롱나무 너무 예쁘고요. 아, 여기는 아직 더 올라가야지 뭐가 나올 것 같아요. 본격적으로. 쌍계사 기와와 배롱꽃. 쌍계사는 이게 배롱나무의 천국 같아요. <gasps> 저기도 뭐 엄청납니다. 이 꽃 너무 예뻐요. 네, 이쪽에 네, 이렇게 됩니다. 자, 시원한 물도 드셔보시고요. 쌍계사 대웅전. 여기 범종 굉장히 규모가 커요. 오, 금당 6조 정상탑 올라가는 길이에요. 이렇게 돼 있네요. 여긴 파란 수기가 아직도 있네요. 계속해서 위로 올라가 볼게요. 대웅전, 대웅전 전체 모습, 대웅전 모습입니다. 아, 여기 뒤뜰로 올라가니까 여기 뭐가 또 있어요. 또 있네요. 아, 여기 또 삼존불이 나와요. 아, 이렇게 세 분 불상님 모시고 있습니다. 아, 맨 꼭대기 높은 곳까지 올라왔습니다. 네, 여기는 이렇게 되고요. 오른쪽으로 돌아서 석탑이 나오고 저쪽도 석탑이 또 있고 저쪽에 세 명의 불상이 모셔져 있는 곳이 나옵니다.
꽃에 피어있는 상사화, 맞은 상사화 너무 예뻐요. 상사화가 계속 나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여기 밑에도 또 있고요. 대웅전 좀 더 내려가 볼게요. 아, 이렇게 마이불 여기도 너무 예쁩니다. 오, 아, 지금 사람 없고 조용해요. 아, 여기 배롱꽃이 너무 예뻐요. 아, 이 탐스러운 꽃 보세요. 여기 웬 야자수가 있어요. 어머, 저 불당에 이런 거 처음 봐요. 길 쪽에 물레방아도 있네요. 여기 이끼도 많이 있어요. 아, 이끼 멋있습니다. 소원을 빌어보세요. 내려가는 길 옷을 오른쪽은 계속 이런 물길이에요. 화개장터 가봅니다. 제차 쪽 있고요. 튀김류. 전통시장이니까 여기 매화송이, 이슬송이 버섯입니다. 여기는 여러 가지 물건들 지금 많이 나오고 있고요. 여기가 시장이기 때문에 네, 뭐 별의별 물건 없는 거 빼놓고 다 있습니다. 사람도 많네요. 더더 엿기름 곤다고 합니다. 오, 이거 굉장히 한 번만. 너 직화구이입니다. <laughs> 자, 여러 가지 뭐 여기는 각종 나물들, 뭐 나무 뿌리들, 한약재 비슷한 뭐 그런 거고요. 국화빵도 나오고 뻔 디기디기디기 있습니다. 콩을 볶아요. 여기 맛있는 게 너무 많아요. <gasps> 숯불고 있고요. 아, 여기부터 본격적인 먹거리 쭉 나옵니다. 오, 이거 쑥떡 너무 맛있어 보이고요. 부침개도 맛있고 식혜도 맛있고, 아유 너무 맛있네. 이거 떡도 맛있고 너무너무 맛있는 게 많아서 이거 어떡하면 좋을까요? 수수부꾸미 떡 드셔보셔요.
맛있어.
여기 규모가 상당히 넓습니다. 길도 여러 갈래 길이고요. 다양하게 이것저것 물건들이 굉장히 많고, 경상도와 전라도를 가로지르는 화개장터죠. 여기 유구한 역사와 전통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많네요. 화개장터 입구 주변 경관입니다. 저쪽에서도 또 관광버스 한 대가 또 와 있네요. 화개장터. 네, 이쪽이 정문인가 보네요. 아, 이쪽이 됩니다. 화개장터 먹는 땅콩입니다.